저와 같은 마음으로 설레설레 하면서 기다려왔던 저의 마지막 한 발.
쿠폰이 어딨더라?
TJ 형님, 전 여자친구도 없지, 머리털도 없지, 예? 가진 거라곤 데스나이트 한 마리 뿐인데, 예? 데스나이트도 외롭잖아요. 드슬이라도 허락해주세요. 하, 이거 누르면은 바로 사용되는 거죠. 더블 클릭하면 되는 거예요? 아, 떨린다. 엄청 긴장된다 이거. 와, 이 한 방에 내 운명이 걸린 건가? 진짜로 형들아, 이거 한 방에 내 인생이 걸렸네 지금. 가자. 제발 제발 드슬아, 제발 나에게 힘을 줘. 긴장돼 미치겠네 이거. 야, 가서 이거 누를 생각하니까 지금 벌써부터 심장이 콩닥콩닥콩닥 하고 있어. 미칠 것 같아. 근데 뭐 하나만 물어볼게요. 내가 낮에 잤잖아. 이 지금 우리 5서버에 TJ 쿠폰으로 드슬 받으신 형님이 계십니까? 이거 하나만 확인하고 누르자 형들. 지금 현재까지 TJ 쿠폰으로 받은 드슬이 나온 적이 있습니까? 오늘 안에? 나 이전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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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없어? 오케이.
환야 45님 별풍선 77개 감사합니다.
가능성은 재물은 충분하게 바친 거네요.
이유님.
맞잖아 형들, 그지? 자, 좋아요. 재물은 충분했어. 다른 내 앞에 깐 사람들이 다 내 재물 아니야. 이 정도면 가능성이 보인다. 좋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에스바리 고! 뭐야? 오 씨발 놀래라. 뭐야 이거 형들? 이거 누르는 건가? 아, 성공하면 드슬로 받겠다. 이걸 눌러줘야 되는 거야? 확인. 아, 실패했을 때, 만약에 실패했을 때 영웅도 내가 선택한 거 중에 나와? 우와, 이거 엄청 좋다. 우와, 개꿀. 야, 어차피 뭐 성공할 거지만 일단 이실충 넣고요. 크리스토 활 넣고요. 그 다음에 뭐 넣어야 되지? 오우씨, 완전 좋은데요? OM blue 넣고요. 경비병 활 레드 넣고요. 아니, ON, 잠깐만. ON blue가 아닌가? 아니, 잠깐만. 어디, ON 어디 갔어? ON blue 빼고. ON green인가? 형들아, 뭐 넣어야 되지? 나 질리언 있잖아. 헬바인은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드슬, 어차피 드슬 뜰 건데, 나머지가 뭐가 중요하냐, 형들아. 자, 가겠습니다. 이 실총은 넣었지. 제일 먼저 넣었지.
확인 누르고, 와, 자, 이제 총알은 발사됐다. 아, 졸라 떨린다 형들. 제발 드슬 좀. 재물은 충분하게 바쳤는데 제발. 아, 이게 제발 드슬이길. 자, 오케이. 그러면 눈 감고 고개 숙이고 이렇게 눈 가리고 있을게요. 전 안 보고 전자녀로 형님들이 결과를 네, 제 귀 속에다 때려 박아주세요. 전 안 보겠습니다, 형님들. 차마 못 보겠다 진짜. 아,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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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슬 제발 곱니다 형님들. 레스바리 고! 너무 조용해요. 어떻게 됐죠? 아, 형님들 봐도 되나? 긴장돼 미치겠어. 하... 오행 그린이 나왔네요. 드슬 바로 옆에 있던 카드야. 아, 근데 내가 이게 파치칙 하는 소리가 들려야 하는데 안 들릴 때, 아, 아쉽긴 하지만, 예, 그래도 영웅 하나 더 나온 거니까 확장 바로 할게요. 이 정도면 사실, 예, 괜찮으니까 갖고 싶었던 거기는 해. 자, 카드 확장할게요. 어이, 뭐야, 컬렉션 원거리 명중 2까지. 개이득인데? 오히려 좋진 않지. 오히려 좋진 않고 그래도 좋아. <laughs> 그래도 좋아. 자, 괜찮아요 형님들. 그래도 좋아. 이 정도면 확실히 좋아. 좋아 좋아.